도심 어디든 가볍게 이동하면서도 여행에 필요한 기능을 전부 담은 초소형 트라이시클 RV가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2026년형 한국 트라이시클 RV 캠퍼가 실제로 얼마나 성능을 낼 수 있는지, 그리고 가격은 과연 합리적인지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는 단순한 3륜차처럼 보일 수 있지만 가까이서 보면 이 트라이시클 RV 캠퍼는 2026년에 맞춰 놀라울 정도로 효율성과 실용성을 강화한 모델입니다. 한국 도시 환경과 지방 여행 패턴을 모두 고려해 설계된 만큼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이동성과 연비입니다. 기본적으로 전기 모터 기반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채택해 시내 주행 때는 거의 소음이 없이 부드럽게 움직이고 긴 주행에서는 보조 엔진이 개입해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실제로 제조사 테스트 기준 복합 주행거리 기준 약 150에서 180km 정도를 확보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도심 근교 캠핑이나 one-day trip에는 충분한 성능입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최고 속도는 약 55에서 시속 65km 사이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일반 도로에서의 이동이나 국도 이용에는 충분하지만 고속도로 진입은 불가한 구조입니다. 대신 이 차량의 목적 자체가 소형 이동 캠핑이기 때문에 속도보다는 민첩성과 안정성이 더 중요합니다. 3륜 구조 특성상 코너링 시 균형이 흔들릴 수 있다는 고정관념이 있지만 2026년형 모델에서는 차체 하단 무게 중심을 크게 낮추고 전자식 안정화 모듈을 추가하여 과속만 하지 않는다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도심 주차 공간이 부족한 한국 환경에서 이 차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일반 경차 한 대가 들어가기 힘든 골목조차 부담 없이 통과할 수 있고 주차 공간 한 칸에서 더 여유롭게 자리 잡습니다. 이제 내부 공간을 살펴보면 겉보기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접이식 침대 시스템입니다. 의자처럼 보이는 구조가 손쉽게 1인용 침대 또는 옵션에 따라 1.5인용으로 확장되는 시스템으로 바뀝니다. 성인이 누웠을 때 다리가 크게 불편하지 않은 정도의 길이를 확보했고 매트는 두께감 있는 폼 소재를 사용해 단기 숙박 기준으로는 충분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기능은 미니 키친 모듈입니다. 인덕션 1구, 소형 싱크대, 간단한 조리 도구 수납 공간이 담겨 있어 간단한 식사 준비는 문제 없습니다. 물론 전체적인 공간이 매우 작기 때문에 실내에서 화려한 조리까지는 어렵지만 커피를 끓이거나 간단한 볶음류 정도는 가능해 실사용 만족도가 높다는 평가입니다. 냉장 기능도 포함되어 있지만 미니 쿨러 형태로 캔 음료 몇 개와 간단한 식재료 정도만 넣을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전력 시스템도 중요합니다. 2026 트라이시클 RV 캠퍼는 지붕과 측면에 얇은 태양광 패널을 장착해 주행 중 또는 정차 중 자동으로 보조 전력을 충전합니다.
완전한 독립 전력 수준은 아니지만 실내 조명, 휴대폰 충전, 작은 전자기기 사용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고 조리나 난방은 외부 전원 또는 차량 배터리를 사용해야 합니다. 야간 캠핑을 고려해 LED 조명은 밝지만 전력 효율을 높인 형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차량 크기를 고려하면 꽤 절묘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바닥 아래에 작은 캐비닛, 옆면에 수납 포켓, 그리고 뒤쪽에는 캠핑 의자, 간단한 테이블, 침구류까지 들어갈 정도의 슬라이딩 박스가 있습니다. 장거리 캠핑이 아니라 미니멀 캠핑을 지향하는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구성이며 물건을 최소화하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이 정도 구성이 훨씬 실용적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026 한국형 트라이시클 RV 캠퍼의 기본 모델 가격은 예상 기준 약 280만 380만 원 선에서 시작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 업그레이드, 확장형 침대, 외부 캐노피, 추가 태양광 패널 등 옵션을 넣으면 최대 500만 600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기존 캠핑카가 기본 3천만 원 이상부터 시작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매우 접근 가능한 가격대이며 경차 유지비보다도 낮은 등록 비용과 보험료 덕분에 진입 장벽이 거의 없습니다. 즉, 캠핑을 시도해 보고 싶지만 큰 차량은 부담스럽다, 평소에는 통근용으로도 쓰고 가끔 여행도 가고 싶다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입니다. 총평하자면 이 모델은 거대한 캠핑카를 대체하기 위한 제품이라기보다는 이동성과 접근성을 중시하는 새로운 형태의 캠핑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는 차량입니다. 전기 기반의 효율, 초소형 구조의 실용성, 그리고 비교적 낮은 가격까지 고려하면 2026년 소형 캠퍼 시장에서 상당한 영향을 줄 모델로 보입니다. 다만 고속도로 이용 불가, 공간 제한, 장거리 여행의 한계 등 명확한 단점도 있으므로 사용 목적에 맞는지 잘 판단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시 기반 캠퍼, 가벼운 솔로 여행자, 입문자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